합리적 선택의 의미와 한계. 생각을 열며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이나 전시회, 야구 경기의 표를 구하려 할 때 공식 판매처에서는 이미 매진이 되었는데도 직거래 사이트에서는 더 높은 값에 암표를 판다는 글을 종종 볼 수 있다. 암표상들이 이러한 불법 행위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사회적으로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다른 사람의 불편은 생각하지 않는구나. 자신의 이익만 중요한가 봐. 합리적 선택의 의미. 자본주의는 개인의 합리성을 전제로 한다. 개인은 언제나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행동을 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개인이 어떤 경제적 선택을 할 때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편익이 일정하다면 비용을 최소화하는 쪽으로 선택할 것이고, 들어가는 비용이 일정하다면 편익을 최대로 얻을 수 있는 쪽으로 선택할 것이다. 결국 합리적 선택이란 가급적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편익을 얻을 수 있도록 선택하는 것이다. 이러한 합리적 선택에 따라 경제 주체는 다양한 경제 활동을 한다. 가계는 어떤 물건을 얼마만큼 얼마를 주고 살지 결정하고 한 달 수입 중 얼마를 저축할지, 어느 은행에서 어떤 통장을 만드는 것이 유리한지 비용과 편익을 따져보고 결정한다. 마찬가지로 기업도 제한된 원료와 자본을 가지고 무엇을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생산해야 이익을 최대로 남길 수 있을지 결정한다. 편익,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얻는 이익이나 만족감 등을 의미한다. 비용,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치르게 되는 대가, 돈, 시간, 자원 등을 말한다. 기회비용과 합리적 선택. 뷔페 식당에서 두 시간 동안 식사하기 위해 일만 원을 지불하였고 그 시간 동안 아르바이트로 얻을 수 있었던 수입이 이만 원이라고 하자. 이때 뷔페 식사를 위해 치르는 비용은 얼마일까? 어떤 선택을 한다는 것은 다른 무언가를 포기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때 선택을 함으로써 포기하게 되는 대안 중 가장 가치가 큰 것을 기회비용이라고 한다. 합리적 선택을 하려면 기회비용을 고려해야 한다. 위 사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고 뷔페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의 기회비용은 식사값 일만 원뿐만 아니라 아르바이트로 얻을 수 있었던 수입 이만 원도 포함된다. 따라서 뷔페 식당에서 식사를 통해 누리는 만족감의 가치가 삼만 원보다 작다면 합리적 선택으로 볼 수 없다. 합리적 선택을 위해 주의해야 할 것 중에는 매몰 비용도 있다. 위 사례에서 식사를 하던 중 배가 부른데도 식사비 일만 원을 아까워하며 더 먹는다면 합리적 선택이라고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미 지불한 일만 원은 더 먹든 안 먹든 회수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매몰 비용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어떤 경제적 선택을 할 때 매몰 비용은 고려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르바이트로 이만 원을 벌 수도 있는 시간이야. 맛있게 먹어야지. 그래, 너의 기회비용이 아깝지 않게.
합리적 선택의 한계. 합리적 선택은 어떤 목표를 가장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선택이다. 따라서 개인이 각자 합리적 선택을 하면 개개인의 만족감이 커지므로 사회 전체의 효용도 커진다고 볼 수 있다. 합리적 선택을 위해서는 개인이 그 선택으로 인한 편익과 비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 그리고 편익과 비용을 정확히 계산하여 합리적 선택을 한 경우에도 때로는 사회 전체의 효용이 커지지 않거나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또 각자 자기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쪽으로 선택하는 과정에서 개인 간의 이익이 충돌하거나 공익을 해치는 경우가 나타나기도 하고 개인이, 개인이나 기업이 비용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사회 규범을 어겨 문제가 되기도 한다. 생각을 키우는 활동. 합리적 선택을 하였는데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다음 사례를 통해 시장 경제에서 이루어지는 합리적 선택의 한계를 파악해보자. 개인의 저축 행위가 국민 경제를 어렵게 할 수도 있다고요? 매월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저축하던 직장인 A씨는 지난달부터 매월 삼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있다. 경기가 지속적으로 나빠진다는 뉴스를 접한 이후 고용 및 노후 불안 때문에 저축액을 늘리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A씨의 동료나 친구들도 대부분 마찬가지다. 그런데 오늘 뉴스에서는 한국 경제가 절약의 역설 국면에 들어갔다는 보도가 나왔다. 개인들이 절약과 저축을 열심히 한 결과 경기가 위축되어 불황이 더욱 심해진다는 것이다. 그리고 매출액이 크게 감소하여 감원을 단행하는 회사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소식도 보도되었다. 음, 포드사는 왜 그랬을까? 미국 자동차 회사인 포드사의 핀토라는 자동차. 포드라는 사람이 사장이야. 포드사의 핀토라는 자동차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아주 인기 있는 소형차였다. 그러나 이 차는 뒤에서 다른 차가 들이받을 경우 연료 탱크가 쉽게 밀려 들어가 폭발하는 설계상의 결함이 있었다. 이로 인해 오백 명 이상이 사망하고 많은 사람이 부상을 입었다. 피해자 중 한 명이 회사를 고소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회사 측에서 이미 이러한 결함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포드사의 사장이 포드인데, 포드사는 핀토라는 자동차의 결함을 알았을 때 비용과 편익을 분석하였는데 이미 판매된 차에 대해 연료 탱크의 안전, 안전성을 높여줄 부품을 모두 교체해주는 데 드는 비용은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인데 비해 이 결함으로 인해 죽거나 다친 사람에게 지급하는 위로금과 치료비, 자동차 수리비는 사천구백오십만 달러로 계산되었다. 이 때문에 연료 탱크를 고치지 않고 와씨 개선하지 않고 결함 있는 차를 계속 판매해온 것이다. 조안 마그레타. 경영이란 무엇인가? 경영 진짜 그지 같네. 사람 목숨 샹.
포드사의 조치는 합리적인 선택인가? 어, 자료 일과 자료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합리적 선택의 한계가 무엇인지 설명해보자. 욕 나오네. 책 읽다가. 통합적 사고력 쑥쑥. 영화. 영화에서 자본주의 발전 과정 찾아보기. 다음과 같이 모둠별로 영화를 감상하고 작품 속에 들어있는 자본주의의 발전과 관련된 내용에 대하여 자유 토론을 해보자. 빌리 엘리엇 이천일 년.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사 년에서 천구백팔십오 년 영국에서 있었던 광부 파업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주인공 빌리는 잉글랜드 북동부 덤럼주 에버링턴 마을에 살고 있는 열한 살 소년이다. 빌리의 어머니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 제키 엘리엇과 형 토니가 빌리와 치매 증상이 있는 할머니를 돌보고 있다. 광부인 아버지와 형은 정부의 탄광 폐쇄와 감원 정책에 반대하여 거의 일 년째 파업을 하는 중이다. 천구백칠십구 년 집권한 대처 총리는 이전 정권이 이십 년 동안 지속해온 사회복지국가 정책이 소위 영국병이라고 불리는 만성적인 저성장 문제를 초래했다며 이를 저비용 고효율 구조로 전환하기 위해 주요 국유 산업을 폐쇄하거나 민영화하려 하였다. 파업으로 임금을 받지 못하는 아버지는 어려운 형편에도 빌리에게 매일 오십 펜스씩을 주어 체육관에서 권투를 배우게 한다. 하지만 빌리는 권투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우연한 기회에 배우게 된 발레에 빠져든다. 발레가 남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아버지는 처음에는 빌리가 발레를 배우는 것을 반대하지만 빌리가 발레에 뛰어난 재능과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안 후 아들을 런던 왕립 발레 학교에 보내기로 마음먹는다. 그러나 빌리를 런던으로 보내어 발레 수업을 시킬 비용이 필요했던 아버지는 돈을 벌기 위해 파업에 참여한 동료 광부들로부터 배신자라는 비난을 감내하며 탄광에 복귀한다. 아버지가 탄광으로 출근하는 차에 탄 것을 본 빌리의 형 토니는 아버지에게 달려가 여기서 포기하면 그동안의 고생은 물거품이 돼요 라며 말린다. 그러나 아버지는 빌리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며 절규하고 아버지와 토니는 부둥켜 안고 운다. 와, 어떻게 생각하니?
음.
이 영화에서 자본주의의 발전 과정에 관련된 내용은 무엇인가? 이 영화를 토대로 자본주의의 운영 방식의 변화가 개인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야기해보자. 삼. 모둠별로 다른 영화 작품을 선정하여 감상한 후 작품 속에 있는 자본주의의 모습에 대해 자유롭게 논의한 후 발표해보자.